많은 숨기는 자가 범인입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우리 이병석 증인, 대통령이 평소에 불면증이 있습니까?
아, 글쎄 불면증이라기보다도 그냥 피곤해 하셨죠.
그래서 밤에 잠을 잘 못 자고 그런 적이 있습니까?
근데 뭐 그런 말씀을 저한테 뭐 어, 항상 하시진 않았고요.
낮잠을 자주 주무시는 편입니까?
그건 전혀 몰랐습니다.
주치의가 그걸 모르면 어떻게 해요?
아, 그런 거에 대해서 말씀을 안 하시고,
김원호 증인, 대통령이 낮잠을 자주 주무십니까?
알고 있지 않습니다.
네?
모르고 있습니다.
의무실장이 그걸 모르면 누가 알아요?
의무실장이라 하더라도 그런 건 모를 수 있습니다.
마취 주사를 대통령께서 자주 맞습니까?
그런 적 없습니다.
전혀 안 맞아요?
네.
마취 성분이 들어있는 주사를 맞지 않습니까?
제가 알고 있기로는 없습니다.
그럼 십오 년부터 구입한 그 약품들은 뭐예요?
무슨 약품을 말씀하십니까?
<laughs> 이런저런 그 거기에 뭐 정신의학, 향정신 관련된 네, 그런 약품도 있고.
제가 드린 적은 없습니다.
자, 이병석 증인, 그 아까 음, 관저에서 주사를 맞을 수는 있다 그렇게 말씀하셨죠.
네, 글쎄 제가 그런 말을 하진 않았, 예.
그러니까 시술까지는 아니더라도 시술까지는 아니더라도 관저에서 주사는 가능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셨죠.
그래서 제가 그랬는지 또 기, 기억이 나지는 않습니다.
또 다시 그럼 여쭙게, 관저에서 주사 맞을 수는 있습니까?
네, 네. 네, 있을 수, 있어요.
예, 아까 그렇게 대답하셨어요.
맞을 수 있습니다.
예.
네.
그러면 그 주사를 놓은 사람은 조대위겠죠.
아, 저희 때는 저도, 저, 저도 한번 났고요. 조대위도 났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.
주로 조대위가 놨습니까? 증인이 놨습니까?
어, 저도 몇 번 맞는데 조대위하고 같이 들어간 거는 잘 기억이 나지는 않습니다.
이게 그 사월 십육일 날 중앙재난본부 대통령 사진인데요.
네.
이걸 이제 국민들은 대통령이 잠에서 깨어난 듯한 부시시한 얼굴이다, 그렇게도 국민들은 다 느끼거든요. 증인도 그렇게 느낍니까?
저도 그런 얘기가 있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.
네, 서창석 증인도 그렇게 느낍니까? 네, 느낍니까?
신문지상을 통해서 그렇게 네.
아, 신문지상이 아니라 의사로서, 아, 그러니까 보통 그냥 눈으로서 그렇게 동의하냐, 똑같이 국민들 느끼는 것처럼.
뭐 일반 사람들하고 뭐 비슷하게 느낄 겁니다.
네. 김영재 증인은 어떻습니까?
그 사실 자세히 그 본 적이 없기 때문에
왜 자세히 본 적이 없어요? 이게 말이 되는 소리 해야죠.
예, 그 아니 그러니까 저 사진은 제가 네, 네,
그러니까 이 사진이 일반 국민들이 볼 때 다들 이제 부시시하게 잠에서 깬 듯한 그런 얼굴이라는 그런 이야기에 증인도 동의하시냐 이거예요.
예. 그러니까 저도 언론을 통해서 봤기 때문에 예, 그렇게
언론 통해 아니 본인이 어떻게 생각하시냐고요.
머리를 좀 흐트르고 그런 거 봐서는 급하, 급하게 오신 것 얼굴은 잘 모르겠습니다.
얼굴은요?
네.
자, 세월호 사월 십육일은 대통령이 오후에 마취 상태에서 어, 수, 어, 숙면을 취하시다가 이렇게 그 황급히 나왔는데 아직 정신이 멍한 상태다 보니까 구명조끼를 학생들이 입었다고 하는데 발견하기가 그렇게 힘듭니까? 이렇게 생뚱맞은 말씀을 하셔요. 그래서 국민들이 과연 오후에 대통령이 뭐 하셨을까? 뭔가 깊은 잠에 빠져 있었을 것이다. 그런 지금 가정들을 다 이제 하는 건데요. 자, 이병석, 서창석, 김원호, 김영재, 정기양 다섯 분 증인에게 공통으로 묻겠습니다. 조대위가 주사하는 것을 본 적이 있는 분 손 들어보세요. 알겠습니다. 아니, 이병석 증인은 왜 손 안 드세요? 아까 같이 했다면서요? 자, 신보라 증인.
네.
조대위가 대통령에게 주사하는 것을 본 적이 있나요?
저는 본 적은 없습니다.
들었어요?
그, 제대로 들은 적은 없습니다.
아니, 조대위가 가까우시니까 대통령에게 자기가 주사를 놓는다 그런 이야기 안 하던가요?
네. 네. 그냥 뭐 혈관, 혈관이 어떻다는 뭐 혈관이 있다 뭐 이런 얘기는 들은 적이 있습니다.
저는 오늘 이 자리에 오지 않은 조대위가, 오늘 정인출석을 거부한 조대위가 이날 오후에 대통령에게 주사를 놓았을 거라는 그런 어, 추정을
야, 안민석 증인 오 분 이어서 계속 하시겠습니까? 자, 뭐 재보충 질의인데 지금 중요한 부분이니까 어, 재보충 질의를 안민석 의원 오 분 드리겠습니다. 오 분.
하세요.
어, 저는 잘 사실 모르겠습니다. 예.
아니, 그 정말 우리 김영재 증인은 고약한 것 같아요. 거짓말도 많이 하고요. 자, 수요일 날 휴진이 아니라고 그랬죠. 자, 십사 년 사월 첫째 주 휴진이었습니까? 아니었습니까?
그것도 모르겠습니까? 골프 쳤습니다. 둘째 주 휴진이었습니까? 아니었습니까? 둘째 주 수요일 날.
그때도 기억하기로는 골프를 연속해서 친 것 같습니다.
골프 쳤습니다. 자, 첫째 주, 둘째 주 수요일 날 골프 쳤습니다.
네.
셋째 주 골프 쳤죠?
네, 연속해서 친 걸로 알고.
자, 넷째 주 미국 갔죠?
네, 네.
자, 이게 바로 수요일 날 휴진이라는 거예요. 근데 왜 휴진 아니라고 합니까? 그 거짓말 아닙니까?
아, 휴진이랑 치-
환자 앞에서도 매달 이렇게 거짓말 합니까?
아니, 제가 연속해서 쉬었다고 그래서 병원이 수요일 날은 어, 휴진이라는 건
아니, 김 원장 말고 다른 의사 있어요?
없습니다.
한 명밖에 없는 의사에서 그 의사가 골프 치면은 그 병원을 휴진한 것이죠.
그러니까 휴진인데 이제 정식 그 우리가 그런 휴진하고
아, 휴진이라고 신문에 내야지 휴진이에요? 텔레비 내야지 휴진입니까? 예?
그러니까 공식적인 이제 그 휴진 없습니다.
그럼 그, 그러면은 김 원장은 그 건물에 수위 하나만 지키고 경비 아저씨 하나 지키고 있어도 휴진 아니라고 이야기할 사람이네요? 상식은 말이 되는 이야기를 하세요. 예?
그러니까 신문에 나온 거는 어 뭐 정기 휴진이라고 그래서
자, 이 사진도, 이 사진도 동네 애들도 대통령이 좀 자고 일어났다, 부시부시하다 하는데 본인은 모르겠어요?
아 머리는 그런데
거짓말을 하는 거예요? 아니면 불성실하게 대답하는 거예요?
아니 머리는 그런 것 같은데 얼굴은 잘 모르겠다는 사실 그 말입니다.
자, 다섯 번 청와대 갔어요?
아니 아까 저기 기억은 안 나지만 대략 하면은 뭐 아까 다섯 번에서 일곱 번이라고 대답한 것 같습니다.
이게 기억이 안 날 수가 있겠습니까? 예? 보안 손님으로 청와대 몰래 들어갔는데 제가 아까 그랬죠. 다섯, 열 번 이상입니까? 기억 안 난다. 제가 다섯 번 정도 됩니까? 하니까 겨우 마지못해 그렇다고 이야기했어요.
네, 사실 기억이
예? 거짓말을 하는 사람이 범인이에요. 왜 이렇게 거짓말을 하세요? 청와대를 몇 번 갔는지를 모른다는 게 말이 됩니까?
갑자기 연락, 예,
자, 그럼 다섯 번 갔다고 칩시다.
뭐 생각을 못,
다섯 번 모두 아내랑 갔습니까?
예,
진짜예요?
예.
한 번 들어갈 때마다 얼마 정도 계셨어요?
가면은 뭐 이렇게 좀 다과하는 거 좀 주고요. 다과 이렇게 김밥이나 이제 그거 좀
한 두 시간 정도 계셨죠?
그러면은 이제 일을 보시면 어떤 때는 뭐 한 시간 전후로 해서 일 끝나시면 들어오시고
주로 한 두 시간 정도 계셨죠?
뭐 한 시간 전후 늦게 들어오니까 한 시간 반에서 뭐 그 정도 되겠죠. 한 시간 반 전후.
주로 그게 몇 시였어요?
저희가 들어가면 한 네 시나 다섯 시 정도. 예, 그때 만나서.
항상 해질녘 무렵이네요.
근데 거의 여섯 시 그
자, 그러면 그 한두 시간 동안 대통령이랑 무슨 얘기를 나누셨어요?
거의 뭐 늦게 들어오는 경우가 많으셨습니다. 일이 안 끝나서. 그래서
그래서 무슨 얘기 나누셨어요?
그냥 그, 그 전에 뭐 피부 트러블 있으면 그런 건 이제 여쭤보고 그다음에 색조 화장품을 사가면 그거에 대해서 이제 와이프가 설명을 많이 해줬습니다.
그러니까 그럼 피부 상담하고 화장 상담만 했어요? 다섯 번 모두?
거의 뭐 그, 예, 그런 쪽으로. 예.
참 원장님도 할 일 없으시고 대통령도 할 일 참 되게 없습니다. 예? 어, 저는 오늘 하루 종일 자, 청와대 올 때 누구한테 전화를 받았죠? 그게 누구였습니까?
뭐 제가 받은 건 아닌데 그 저희 와이프가 받았는데 거기에 그 나중에는 저희 그 데리고 간 사람이 이영선 비서관, 네.
누가 받았어요? 그러니까 전화를 누가 했냐고요, 전화를.
어, 이영선 비서관인 경우가 많을 것 같습니다.
대포폰으로 왔죠.
그건 잘 모르겠습니다.
전화번호가 어떻게 뜨던가요?
저는 전화번호를 잘 모릅니다. 예.
청와대에서 왔는데, 예? 청와대에서 왔는데 전화번호가 어떻게 생겨먹었는지 그걸 안 봤어요?
예, 저는 뭐 그냥 제 전화를 한 게 아니기 때문에, 예.
자, 수요일 날마다 휴진을 했어요. 수요일, 사월 십육일 날 그 아침에 장모가 시술해달라고 그래요. 이상한 장모님이세요. 사위가 쉬어야 되는데 또 이상한 사위이세요. 그날 골프 치러 가야 되는데 장모님 내일이나 모레 오세요. 그러지 않고 사위도 시술을 해요. 이상한 사위와 이상한 장모예요.
그거는 저 미용 시술이 아니고요. 그 허리 척추 디스크 수술하고 고관절 수술을 했기 때문에 통증과 그, 그 부분의 재생을 위해서 사실은, 어, 주사를 한 것입니다. 예.
뭐든지 간에 뭐든지 간에 사위가 힘들게 일하다가 쉬는 수요일 날 그날 아침에 전화해가지고 나 좀 저 고쳐달라고 하는 그런 이상한 장모가 어디 있어요?
통증이 좀 심하셔서 네. 전화하신 것 같습니다.
정신의학, 향정신 관련된 네, 그런 약품도 있고.
제가 드린 적은 없습니다.
자, 이병석 증인. 그 아까 음, 관저에서 주사를 맞을 수는 있다 그렇게 말씀하셨죠.
네. 글쎄, 제가 그런 말을 하질 않았, 예.
그러니까 시술까지는 아니더라도 시술까지는 아니더라도 관저에서 주사는 가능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셨죠.
그래서 기- 제가 그랬는지 또 기, 기억이 나지는 않습니다.
또 다시 그럼 여쭙게, 관저에서 주사 맞을 수는 있습니까?
네, 네. 네, 있을 수, 있어요.
예, 아까 그렇게 대답하셨어요.
맞을 수 있습니다.
예.
네.
그러면 그 주사를 놓은 사람은 조대위겠죠.
아, 저희 때는 저도, 저, 저도 한번 났고요. 조대위도 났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.
주로 조대위가 놨습니까? 증인이 놨습니까?
어, 저도 몇 번 맞는데 조대위하고 같이 들어간 거는 잘 기억이 나지는 않습니다.
이게 그 사월 십육일 날 중앙재난본부 대통령 사진인데요.
네.
이걸 이제 국민들은 대통령이 잠에서 깨어난 듯한 부시시한 얼굴이다. 그렇게도 국민들은 다 느끼거든요. 놓았을 거라는 그런 어, 추정을.
야, 안민석 증인 오 분 이어서 계속 하시겠습니까? 자, 뭐 재보충 질의인데 지금 중요한 부분이니까 어, 재보충 질의를 안민석 의원 오 분 드리겠습니다. 오 분.
생각하세요?
어, 저는 잘 사실 모르겠습니다. 예.
아니, 그 정말 우리 김영재 증인은 고약한 것 같아요. 거짓말도 많이 하고요. 자, 수요일 날 휴진이 아니라고 그랬죠. 자, 십사 년 사월 첫째 주 휴진이었습니까? 아니었습니까? 그것도 모르겠습니까? 골프 쳤습니다. 둘째 주 휴진이었습니까? 아니었습니까? 둘째 주 수요일 날
그때도 기억하기로는 골프를 연속해서 친 것 같습니다.
골프 쳤습니다. 자, 첫째 주, 둘째 주 수요일 날 골프 쳤습니다.
네.
셋째 주 골프 쳤죠.
네, 연속해서 친 걸로 알고.
자, 넷째 주 미국 갔죠.
네, 네.
자, 이게 바로 수요일 날 휴진이라는 거예요. 근데 왜 휴조끼를 학생들이 입었다고 하는데 발견하기가 그렇게 힘듭니까? 이렇게 생뚱맞은 말씀을 하셔요. 그래서 국민들이 과연 오후에 대통령이 뭐 하셨을까? 뭔가 깊은 잠에 빠져 있었을 것이다. 그런 지금 가정들을 다 이제 하는 건데요. 자, 이병석, 서창석, 김원호, 김영재, 정기양 다섯 분 증인에게 공통으로 묻겠습니다. 조대위가 주사하는 것을 본 적이 있는 분 손 들어보세요. 알겠습니다. 아니, 이병석 증인은 왜 손 안 드세요? 아까 같이 했다면서요? 자, 신보라 증인.
네.
조대위가 대통령에게 주사하는 것을 본 적이 있나요?
저는 본 적은 없습니다.
들었어요?
그, 제대로 들은 적은 없습니다.
아니, 조대위가 가까우시니까 대통령에게 자기가 주사를 놓는다 그런 이야기 안 하던가요?
네. 네. 그냥 뭐 혈관, 혈관이 어떻다는 뭐 혈관이 있다 뭐 이런 얘기는 들은 적이 있습니다.
저는 오늘 이 자리에 오지 않은 조대위가, 오늘 정인출석을 거부한 조대위가 이날 오후에 대통령에게 주사를, 증인도 그렇게 느낍니까?
저도 그런 얘기가 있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.
네, 서창석 증인도 그렇게 느낍니까? 네, 느낍니까?
신문지상을 통해서 그렇게 네.
아, 신문지상이 아니라 의사로서, 아, 그러니까 보통 그냥 눈으로서 그렇게 동의하냐, 똑같이 국민들 느끼는 것처럼.
네. 뭐 일반 사람들하고 뭐 비슷하게 느낄 겁니다.
네. 김영재 증인은 어떻습니까?
그 사실 자세히 그 본 적이 없기 때문에.
왜 자세히 본 적이 없어요? 이게 말이 되는 소리 해야죠.
예. 그, 아니, 그러니까 저 사진은 제가, 네, 네,
그러니까 이 사진이 일반 국민들이 볼 때 다들 이제 부시시하게 잠에서 깬 듯한 그런 얼굴이라는 그런 이야기에 증인도 동의하시냐 이거예요.
네. 그러니까 저도 언론을 통해서 봤기 때문에, 예, 그렇게
언론 통해서 아니 본인이 어떻게 생각하시냐고요.
머리를 좀 흐트르고 그런 거 봐서는 급하, 급하게 오신 것, 얼굴은 잘 모르겠습니다.
얼굴은요?
네.
자, 세월호 사월 십육일은 대통령이 오후에 마취 상태에서 어, 수, 어, 숙면을 취하시다가 이렇게 그 황급히 나왔는데 아직 정신이 멍한 상태다 보니까 구명만은 숨기는 자가 범인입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우리 이병석 증인, 대통령이 평소에 불면증이 있습니까?
아, 글쎄 불면증이라기보다도 그냥 피곤해 하셨죠.
그래서 밤에 잠을 잘 못 자고 그런 적이 있습니까?
근데 뭐 그런 말씀을 저한테 뭐, 어, 항상 하시진 않았고요.
낮잠을 자주 주무시는 편입니까?
그건 전혀 몰랐습니다.
주치의가 그걸 모르면 어떻게 해요?
아, 그런 거에 대해서 말씀을 안 하시고.
김원호 증인, 대통령이 낮잠을 자주 주무십니까?
알고 있지 않습니다.
네?
모르고 있습니다.
의무실장이 그걸 모르면 누가 알아요?
의무실장이라 하더라도 그런 건 모를 수 있습니다.
마취 주사를 대통령께서 자주 맞습니까?
그런 적 없습니다.
전혀 안 맞아요?
네.
마취 성분이 들어있는 주사를 맞지 않습니까?
제가 알고 있기로는 없습니다.
그럼 십오 년부터 구입한 그 약품들은 뭐예요?
무슨 약품을 말씀하십니까?
<laughs> 이런저런 그 거기에 뭐 이제